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 일 한국 증시는 여러 하방 요인 속에서 깊은 조정을 경험했습니다. 미국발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 천사백 원대를 상회하는 고환율, 그리고 명절을 앞둔 관망세가 겹치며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하락 마감하며 투자자들의 심리를 위축시켰지만 시장의 변동성은 동시에 새로운 기회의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진정한 투자자는 이러한 혼란 속에서 옥석을 가려내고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지닌 기업에 집중하는 통찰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은성 조건 검색을 통해 발굴된 종목들은 주목할 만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약세와는 무관하게 이들 기업은 뚜렷한 실적 개선과 미래 성장 테마를 등에 업고 펀더멘털을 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기술 혁신이 이끄는 반도체와 아이티 부품. 시장의 중심에는 여전히 반도체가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고성능 컴퓨팅, 에이치피씨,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관련 장비 및 소재 기업들은 구조적인 성장기에 진입했습니다. 티엘비는 에이아이 서버의 필수적인 고부가 피씨비 기술로 turnaround에 성공했으며 브이엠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아이 반도체 투자에 힘입어 놀라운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엘티씨, 오킨스전자, 케이씨와 같은 기업들도 첨단 반도체 공정의 핵심 축을 담당하며 시장의 회복을 넘어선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성장은 단기적인 유행이 아니라 인공지능 시대의 도래라는 거대한 흐름 위에 놓여 있습니다. 이. K-모빌리티의 확장, 방산, 이차전지, 전장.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는 또 다른 축은 모빌리티 분야입니다. 단순히 자동차를 넘어 방산, 이차전지, 전장 부품까지 그 영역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케이투 전차의 해외 수출 성공으로 역대급 실적을 달성하며 K방산의 선두주자임을 증명했습니다. 엠플러스는 전기차 시장의 투자 둔화 속에서도 고수익성 프로젝트를 통해 실적 회복에 성공했고, 티에이치엔은 북미 시장에서의 수출 호조로 역대 최대 실적을 경신했습니다. 이들 기업은 단순한 제조업체를 넘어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한 solution provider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삼. 새로운 성장 동력, 뷰티, 바이오, 그리고 플랫폼. 기술과 제조업뿐만 아니라 소비재 및 서비스 분야에서도 독보적인 성장을 보이는 기업들이 포착되었습니다. 에이피알은 뷰티테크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며 뷰티 디바이스의 글로벌 인기를 바탕으로 매출 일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바이오 기업인 오스코텍은 폐암 치료제 렉라자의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쾌거를 이루며 바이오 산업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수익성을 확보하는 모범을 보였습니다. 한편 이상네트웍스는 엔데믹 전환 이후 전시산업의 폭발적인 회복세를 타고 견조한 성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성공은 각 산업의 변화를 주도하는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사. 투자 전략 제언, 불안정한 시장 속 현명한 선택. 시장의 혼란은 오히려 펀더멘털이 견고한 종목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흔들림에 동요하기보다 오늘 분석한 종목들처럼 뚜렷한 실적 성장과 핵심적인 미래 테마를 보유한 기업들에 집중해야 합니다. 투자는 감정의 영역이 아닌 분석과 전략의 영역입니다. 현금 비중을 유지하며 시장의 약세를 기회로 삼아 분할 매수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이해하되 결국에는 개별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에 주목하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 투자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